오늘이 벌써 일월의 마지막 날이자 마지막 주일입니다. 아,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새날 맞았다고 기뻐했던 내가 어제 같은데 벌써 일월이 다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십일 년 맞이했을 때 새로운 다짐, 자기만의 약속, 꿈 차근차근 어떻게 잘 이루어가고 계십니까? 아, 여러분 혹시 기억하십니까? 음, 일월 초, 그러니까 일월 육일 날 우리 서울에 아주 큰 눈이 아, 내렸었습니다. 아, 그날 아, 바로 전날 화요일 날 아, 뉴스 통해서 기상예보가 수요일 날 저녁에 아, 엄청 많은 아, 눈이 올 것이라 아, 예보를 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제가 그날 기억하는 이유가 그때는 이렇게 얼굴 마주하고 예배 드릴 수 없었죠. 아, 이게 온라인 생중계 예배 마치고 예배당을 딱 나가자마자 온 천지가 하얗게 눈으로 덮였었는데 얼마나 이뻤는지 몰라요. 근데 하늘에서 내리는 이 눈이 한방눈이 펑펑 내리고 있었습니다. 보는 건 참 좋지만 차 몰고 집으로 갈 생각하니까 암담하더라고요. 비록 짧은 거리지만 조심조심 무사히 잘 귀가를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하룻밤 지나고 나니까 그 다음날 매스컴에서 쏟아져 나오는 소식이 이랬습니다. 제가 예배 마치고 막 나가는 그 시간 수많은 직장인들이 차를 몰고 막 퇴근을 했는데 저는 바로 집에 들어갔죠. 퇴근하는 이 직장인들이 언제 귀가했느냐? 새벽에 귀가했다는 거예요. 일곱 시간, 여덟 시간, 어떤 분들은 아홉 시간 걸려서 새벽에 집에 들어가자마자 어떻게 해요? 차를 그대로 놔두고 다시 아, 전철 타고 출근했다는 거예요. 한번 그 당시 모습 한번 볼까요? 네, 뭐 지금, 아, 뭐 지금 뭐 강남대로 저 모습에다가 뒤에 버스 미는 이 상황이 뭐 그냥, 아, 상황이 아주 심각했었습니다. 심지어 도로에 차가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 적지 않은 사람이 도로에 그냥 그대로 차를 놔두고 걸어서 전철을 타고 가고 또 걸어서 귀가했는데 새벽에 아, 귀가했던 사람들이 적지 않았다는 뉴스가 계속 터져 나왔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것입니다.
서울에 제설할 수 있는 시설도 있고 시스템도 돼 있고 전날 많은 눈이 내리던 예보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이런 교통대란이 일어났냐 하는 겁니다. 뭐 마음으로 예비하고 있지 않으면 눈 한번 내리는 이것 때문에 온 나라 서울이 그냥 올스톱이 되는 아픔을 아, 겪은, 겪은 것 우리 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기관 가운데 여러분이 구급대원들, 일일구 대원들이 제가 알기로 한 달에 한 번씩 비상시에 비상훈련을 그냥 벨 눌러서 시도 때도 없이 비상훈련을 합니다. 왜냐? 응급 상황이 언제 일어날지 모르거든요. 그때 준비되지 않은 바로 그 모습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렇게 체크하고 테스트해보면 우리의 실제 모습이 그대로 드러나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어느 날 아브라함을 찾아오셔서 주시는 말씀이 너 백세에 난 바로 그 아들 이삭을 모리아 산에 가서 내게 번제로 드리라 말씀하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남의 이야기처럼 이렇게 생각하니까 쉬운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이 아브라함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그런데 성경 보니까 그 다음날 아침 일찍이 일어나서 두 종과 함께 이삭을 데리고 삼 일 길을 멀리 모리아산을 향해 갑니다. 그리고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장소에 이르러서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그럽니다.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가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그리고는 이 아브라함이 어떻게 해요? 제단을 쌓고 위에 장작을 쌓고 하나밖에 없는 이 독생자, 독자 이 이삭을 결박해서 칼을 쫙 뽑아서 잡으려고 하는 그 순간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에게 손대지 말고 아무 일도 하지 말라. 그러면서 주신 말씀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 그리고는 그에게 큰 축복을 약속하시는 말씀이 오늘 창세기 이십이 장의 말씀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통해서 오늘 하나님 내게 들려주시는 주님의 세미한 음성 듣는 은혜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첫, 첫째가 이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이 아브라함이 어떻게 순종했다 하는 겁니다. 제가 삼 절 말씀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아, 오늘 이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에게 너 독자 이삭을 내게 번제로 드리라. 근데 성경에 보니까 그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종 둘 데리고 이삭과 함께 나귀에 장작을 지워서 삼 일 길을 떠나갑니다. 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만약 아브라함이라면 다른 거 다 내려놓고 포기할 수 있어요. 심지어 아내도 포기할 수 있고 자신의 목숨도 포기할 수 있고 자신의 재물도 다 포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절대 내려놓을 수 없는 것 하나 꼽으라 그러면 백세 얻은 아들 아니겠습니까? 왜냐? 자신의 대를 이을 유일한 핏줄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바로 이 아들을 자기 손으로 잡아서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리라 그러니 여러분 얼마나 억장이 무너졌겠습니까? 아, 여기에 계신 어르신들 아마 우리 나이 들면 뭐 이 년에 한 번씩 나라에서 뭐 연락이 오죠. 건강검진하라 하는 통보가 옵니다. 근데 여러분, 사람 건강은 그렇습니다. 우리가 겉으로 보기에 아주 혈색도 좋고 건강하게 보이고 자기 자신도 건강관리 잘해서 건강한 것 같은데, 여러분 자기가 건강하다고 자부하는 거하고 건강검진에서 체크해서 건강한 것, 그것을 알고 건강한 것 전혀 다릅니다. 제가 아는 어느 분이 그렇습니다. 아, 이분이 어느 날 정기검진을 받으러 가게 됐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내시경 받을 때 이렇게 그냥 내시경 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 내시경이 좀 불편해서 수면 내시경 하면 전신 마취를 하거든요. 참 가까운 친구를 데리고, 야, 나 오늘 정기검진 받는데 같이 좀 따라가줘라. 그래서 친구가, 아, 친구 부탁하니까 그렇게 아, 따라가서 아, 검진 받는데 따라갔습니다. 친구가 가운 갈아입고 이제 검, 검진을 받는데 혼자 대기하고 있는데 얼마나 무료했겠습니까? 마침 직원이 와서 한마디 툭 던졌습니다. 선생님, 그냥 기다리시지 마시고 시간 얼마 걸리지 않는데 오신 김에 한번 아, 검사 한번 받으시죠. 뭐 어렵지 않습니다. 아, 그리고 싸게 해드리니까 한번 해보시라고.
이분 성격이 이렇게 뭐 권하면 잘 거절을 잘 못해요. 그래서 뭐 그렇게 권하니까 내친 김에 한번 해봅시다 하고 같이 검진을 받았습니다. 근데 여러분, 정기검진 받으러 갔던 친구는 깨끗하고 친구 따라갔던 그분은 내시경에서 암이 발견된 겁니다. 근데 그분 모습이 어땠느냐? 그분을 아는 모든 분들은 그런 이야기합니다. 저분 건강하고 아주 멋쟁이고 젠틀하다고, 늘씬하고 몸 관리를 얼마나 잘했는지 몰라요. 자기 자신도 건강에 자부하고 사람들이 저분이 건강하지 않으면 누가 건강하냐 그런 분인데 체크하니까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체크하고 테스트하는 것과 자기가 건강한 것은 별개 문제입니다. 성경을 자세히 보면 그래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험하실 때 어떻게 시험하시느냐? 그 사람에게서 가장 소중하고 약한 것, 그거 가지고 하나님께서 시험하십니다. 어떤 사람 물질 꼭 다른 건 다 내려도 이거 붙들고 내려놓지 않은 사람, 하나님께서 그 재물 가지고 시험하세요. 어떤 분들은 가정을 위해서, 어떤 분들은 그냥 가정에 목숨 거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또 어떤 분들은 자식에게 목숨 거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 다 필요 없어요. 그냥 자기가 날마다 좋아하는 운동, 어떤 사람 또 골프, 자다가도 벌떡 일어난 사람이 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거 가지고 시험하신다니까요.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가장 아킬레스건이 뭐냐? 이삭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이삭을 통해서 시험하시는데 그 아들을 번제물로 드리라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 사람 입에서 아무리 좋은 말 나와도 소용없어요. 진짜 모습 언제 나타나느냐? 시험 앞에 딱 서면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 전에 여러분 뒤에, 그 전에 그 사람이 어떤 사람, 그거 아니에요. 시험 만나고 그 과정을 보면 진짜 그 사람의 진면목이 딱 드러나요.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을 아브라함을 시험하듯이 때때로 우리를 시험하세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하나님 그 말씀에 순종합니다. 성경에 보니까 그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종 둘 데리고 이삭 데리고 나귀의 짐을 싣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 모리아산으로 출발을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다른 건 다 내려놓을 수 있는데 포기할 수 없는 그 시험을 주님께서 하시는데 어떻게 그 말씀이 끝나기가 무섭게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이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출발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이 순종이 어디에서 나온 걸까요? 둘째는 바로 이것입니다. 바로 믿음으로 순종했다는 사실입니다. 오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에, 나귀와 함께 여기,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오늘 성경을 자세히 보면 그래요. 미심 찍은 것은 그 말씀이 끝나기가 무섭게 하룻밤 자고 그 다음날 아침 일찍이 출발했고, 오늘 삼일길 가서 하나님의 말씀하신 이 모리아산에 딱 도착해서 두 종과 함께 나귀를 내려두고 하는 이 이야기 속에 아브라함의 믿음이 담겨 있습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종들에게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그 다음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이삭을 번제로 드리고 나면 누가 돌아와야 돼요? 아브라함 혼자 돌아와야 돼요. 근데 이 종들에게 아브라함이 말하기를 아이와 함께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내가가 아니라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이 말씀 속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갔다가 이삭이 죽고 혼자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이삭과 함께 예배하고 이삭과 함께 돌아오리라. 이 말씀을 자세히 보면 하나님은 이 이삭의 번제물을 원치 않으신다는 사실이 드러나 있는 거예요.
왜냐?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약속을 믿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 하나님이 오셔서 말씀하시잖아요. 내년 이맘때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그때 아브라함이 어떻게 해요? 속으로 성경 기록하기를 그때 되면 내가 백 세고 내 아내 사라가 구십인데, 사라가 구십인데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고 어떻게 해요? 푹 하고 웃은 거예요. 코웃음을 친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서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뭐라 그러냐? 여종 하갈을 통해 주신 이스마엘이라도 족합니다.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의 말씀이 창세기 십칠 장 십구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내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어떻게 해요? 이삭이라 하라. 그 다음 말씀입니다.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지금 구십구 세 때 아직 사라의 몸속에 아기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지금 내년 이맘때 아들을 주시겠다 그러는데 아브라함은 코웃음 친 거예요. 푹 웃으면서 어떻게 어떻게 사라가, 사라가 아들을 낳으리요? 그 웃음 짓는 거 보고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에게 내년에 내가 낳을 그 아들의 이름을 지어주시기를 뭐라고 지었느냐? 이삭이라 하라. 아직 뱃속에 아기가 없어요. 그런데 이 아브라함이 그 아들의 이름을 이삭이라 하랴. 이삭이 무슨 뜻이죠? 웃음이란 이야기. 이 속에 어떤 의미가 있냐? 아브라함, 너 웃었지. 너는 코웃음 쳤지만 내가 이 아들로 인해 진짜 웃게 내가 해주마. 이 의미가 담겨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말씀이 뭐냐? 내가 그와 언약을 세우리니 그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하나님께서 자기가 낳을 그 아들 이삭과 함께 언약을 맺겠다고 약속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아직 지금 하나님의 이삭과 언약 맺지 않았어요. 근데 그 아들을 데려가세요? 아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그가 붙들고 믿었기에 번제로 드리라는 그 말씀과 함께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나서 먼 모리아산을 향해 삼일길을 따라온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그 약속 믿기에 종들에게 이야기하기를 나귀와 함께 여기 있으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확신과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이 순종 어디에서 나왔을까요? 믿음에서 나온 거예요. 자기 감정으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에게 주신 이 언약의 말씀, 내가 그 아들과 함께 언약을 맺으리니 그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하나님께서 언약하고 약속을 맺은 그 아들과 함께 언약을 맺는데 그 아들을 어떻게 데려가시겠어요? 여러분, 순종은 믿음에서 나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내가 믿지 않고 신뢰하지 않는 사람 말 듣습니까? 그분의 말 순종하지 않습니다. 그것도 지금 생사가 달린 문제 어떻게 순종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시건하지 아니하시는 바로 그 하나님 주신 약속의 말씀, 그것을 확신하고 믿기에 여러분, 순종하는 것이 말씀을 통해 나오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 나오는 이 순종, 이 믿음에는 놀라운 힘이 있는 거예요. 어떤 시험이 찾아와도 그것을 능히 이길 수 있는 힘이 어디서 나오느냐? 말씀을 통한 믿음에서 나오는 줄로 믿습니다. 자, 세 번째는 이것입니다. 믿음으로 순종했던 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축복하십니다. 자, 십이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멘. 지금 여러분 이 상황을 자세히 보면 아브라함은 믿은 거예요. 내 아들 그 이삭과 함께 내가 언약을 맺으리니 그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하나님께서 약속 맺을 그 아들을 지금 달라 그러니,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시건하지 아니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러니 어떻게 해요? 아예 작정하고 제단 쌓고 장작 쌓고 이 아들을 결박하여 딱 장작 위에 누이고 칼을 뽑은 거예요. 여러분, 그때 여러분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보면서 가장 기뻐했고 경계했던 순간을 꼽으라 그러면 바로 이 순간이에요. 칼을 쫙 뽑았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에게 손대지 말라, 아무 일도 하지 말라, 급히 말씀하며 스톱시키신 거예요. 그러시면서 하신 말씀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이 말씀이 뭐예요? 시험 합격한 거예요. 통과한 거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보시면서 가장 흡족해 하시고 기뻐하셨던 바로 이 순간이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까지도 아끼지 아니하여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여러분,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실 은혜와 축복은요, 그냥 주시지 않아요. 이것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지를 보시고 주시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하영교회 성도 여러분, 살아가다 보면 우리 앞에 예기치 않은 문제들이 찾아와요. 건강의 위기도 찾아오고, 재물의 위기도 찾아오고, 가정의 위기도 찾아오고, 사업의 위기도 찾아오고, 여러분 직장 안에 관계 모든 위기가 찾아와요. 그 순간이 어떤 순간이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는 거예요. 그것 통해서 우리 속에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모습이 여러분 진면목이 그대로 드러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시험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시험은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 주시는 시험이 절대 아니에요. 지금까지 우리에게 없었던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으실 그 은혜, 그 축복, 그 놀라운 선물을 주시기 위해 지금 우리를 테스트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 받을 만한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가 은혜가 되고 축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기억하시잖아요. 자기 아끼들을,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위해 내어주시니가 어찌하여 그 아들과 함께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시겠느냐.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 내어주신 그 하나님께서 그 아들과 함께 우리에게 모든 것을 어찌하여 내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사랑하는 하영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앞에 힘든 시험이 찾아오고 하나님께서 우리 시험하실 때 우리 첫째 하나님 앞에 무조건 예라고 하십시다. 그것이 물질이든 건강이든 그 무엇이든 아브라함처럼 예. 그리고 그 순종에는 바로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오늘도 붙드시고 지키시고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실 그 신실한 하나님이심을 믿는 믿음을 통해 나오는 순종. 그때 주님께서 우리를 향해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 하고 하나님께서 큰 축복을 그에게 약속하시는 바로 그 은혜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 시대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 이 일로 우리의 일상과 일터와 사업장, 가정과 많은 일들의 어려움과 위기들이 찾아옵니다. 하나님, 하나님, 이 모든 것 하나님의 백성들을 넘어뜨리기 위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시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실 예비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예비된 줄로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귀한 제단 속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축복의 명문 가문들이 많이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쁘실 선한 부자들도 많이 일어나도록 이 제단 위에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하영제단에 속한 하나님의 자녀들 한 사람 한 사람 향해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 경외하는 줄 아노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그 은혜의 칭찬을 듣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오늘도 믿음 위에 서서 이 광야와 같은 세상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